안녕하세요, 김사과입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중에서 층간소음 없는 유산소 운동을 많이 물어보셔서 층간소음 없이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조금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운동이고요. 얘들아? 마운틴 클라이머 아시죠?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서 엎드려 뻗쳐 하듯이 다리를 뻗고 가슴까지 한쪽씩 둘, 셋 이렇게 올려주는 동작인데요. 이게 횟수가 반복되면서 힘이 들죠. 힘이 들다 보니까 다리를 내려놓으면서 쿵, 쿵 요렇게 쿵 다리를 내려놓으면서 은근히 층간소음이 발생이 되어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엄마 얼마나
그래서 마운틴 클라이머이지만 층간소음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. 우선 준비물은 물티슈 2장, 지우
엄마, 나도
꺼냈니? 물티슈 2장을 이렇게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놓아주세요.
도와주세요. 엄마, 도와주세요.
<laughs> 자, 이렇게 하는 건데요. 아이들도 <laughs> 제가 하는 걸 봐서 이렇게 따라해요. 물티슈를 준비하면. <laughs> 얘들아, 지우 할 거야?
아, 좋았어요.
이렇게 힙 운동도 하죠. <laughs> 물티슈 2장을 이렇게 준비해서 바닥에 깔아주세요. 아니야, 이건 엄마 거. 그래. 그리고 그대로 지수야, 지우기 좀만 옆으로 가봐. 이렇게 밟아줍니다. 올라가서 그 상태로 마운틴 클라이머 자세.
엄마, 뭐 하는 거야?
물티슈를 바닥에 깐 상태에서
뭐 하는 거야?
무릎까지 하나, 둘, 셋, 넷.
알겠지?
끌어서 올리듯이 걸레질을 하듯이 다리로.
나 나도 해.
속도는 조금 더 빨리 해주셔도 돼요.
나도.
빨리 할수록
엄마, 노래를 먼저라.
<laughs> 더 힘들어져요. 지수 위험에 내려가. 천천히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빨리. 자, 이렇게. 내려와, 위험해.
나 엄마 말.
주의해야 될 점은 하면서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, 그리고
엄마 꼭 마시고 보여주세요.
하면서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, 그리고 힙이 너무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평행을 유지하면서 해주시면 돼요.
물티슈로. 엄마 그러잖아. 불도 멈추다.
지수야, 혹시라도 이렇게 아이들이 올라타는 경우에는 코어 운동을, 코어가 좀 단련되신 분들은 저처럼 올라태우고 해도 되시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매우 위험하니까 허리 다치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지수로 내려와봐.
돼요?
자, 이리로 내려와봐. 옳지.
이렇게 마운틴 클라이머. 조금 동영상이 정신이 없죠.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제가 사진으로 정리해서 좀 더 보기 편하도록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사진을 보시고 설명을 참고하셔서 집에서 소음 없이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, 작은 공간만 있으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꼭 하셔서 다이어트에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우리 여기 앉으자. 그래, 내가 여기. 그래, 네가 또 그래? 아니 무서워. 그래, 나는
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집에서 운동을 할 때 다양하게 좀 이용을 해요.
나고 싶어.
시간적으로 워킹맘이고 아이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 않아서 다양하게 이제 팩을 하고 운동을 한다든가 혹은 이렇게 땀을 배출해 줄 수 있는 애들을 하는데요.
공룡이나 거야? 내가 공룡이나 거야? 아니 여기야.
유산소 운동할 때 제가 많이 애용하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 땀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탑을 입고 둘러줘요. 그러니까 좀 땀을 배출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이제 좀 이제 운동선수들이 많이 한다는 뭐 그런 제품들인데 이거를 해서 지방이 빠지거나 살이 쭉쭉 빠지는 건 아니고요. 저처럼 땀이 안 나는 그런 사람들은 이런 제품들을 통해서 이렇게 땀이 좀 더 잘 배출되는 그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저는 유산소 운동할 때 자주 착용을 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는 하실 때 이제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조금 다른 뭐 팩이라든지 운동을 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용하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사진으로 좀 더 편하게 정리해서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